우리가 복음성가 많이 부르죠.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우리 한번 찬양 한번 해볼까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 자, 여기 말씀 보면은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우리 옆 사람 인사하시기 바랍니다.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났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하나님이 사람을 지을 때 사람은 누구나 사랑 받을 수 있고 사랑을 줄 수 있게끔 하나님 만드셨습니다. 그런데 세상이 호락호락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랑을 주고 싶어도 세속화가 많이 세속화가 되고 세상은 회색 도시가 되어가지고 사랑을 찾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의인이 나타나면 정말 큰 의인이다. 그래서 방송에서 뉴스에서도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그런데 엊그저께요, 노원에서 큰 일이 한번 일어났습니다. 뉴스를 한번 볼까요? 13살에서 16살짜리 여자들이 데리고 다니면서 무차별 폭행을 하고 성매매까지 주선하려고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떳떳하다잖아요. 떳떳합니다. 들어가 봤자 얼마 안 있다 나온다. 세상은 그래요. 세상은 이게 사단이 점점 마음을 정말 죄에 대해서 두렵게 생각하지 않고 죄에 대해서 떳떳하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죄를 짓는 것도 죄를 짓는 걸 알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미워하고 증오하고 폭행하고. 그런데 우리는 그렇지가 않잖아요. 우리는 분명히 하나님께서 목적이 있어요. 사랑받기 위해 태어났고 사랑을 주기 위해 우리 이 땅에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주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누구를 주셨다고 그래요? 독생자를 주셨다고 말씀하셨어요. 사랑하시니까 주시는 거란 말이에요. 그게 주님의 목적인데 세상은 그렇게 안 해요. 그런데 그 세상이 교회로 이렇게 들어오고 있어요. 여러분, 사랑받으면요, 얼굴이 이뻐져요. 한번 옆 사람 쳐다보세요. 이뻐지셨는지 한번 쳐다보세요. 3년이나 5년 전이나 똑같아요. 그러면 뭐 벌써 이뻐지셨어요. 우리 임마누엘 성가대 여기 계시는 분 이뻐지셨어요. 저는요, 요새 유난히 우리 원로 목사님 보면, 야, 목사님 사랑을 참 대단히 많이 받고 계시다 그래요. 오늘 설교할 때 광채가 나는 거 보셨어요? 제가 깜짝 놀랐어요. 사랑받으시는 거야. 우리 성도님들한테 사랑받고 계시고 또 우리 사모님한테 사랑받고 계시고.
저도 요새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살이 좀 빠지셔가지고 젊어 보여요 이러더라고요. 그렇죠. 저 살 빠졌죠. 더 이상 살 빠졌다고 얘기하지 마세요. 사랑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뻐지는 거예요. 사랑받으면 그래요. 사랑받으면 예뻐지게 되고 사랑받으면 그 공동체는요 아름다워요. 목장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목장의 목구원 식구들끼리 서로 사랑하면요 그 모임을 빠지지 않게 모이는 거예요. 그런데 목장에 사랑이 없으면요 이 핑계 저 핑계 대고서 안 모여요. 사랑받고 사랑하고 사는 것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방식이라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배경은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난 사람이 나와요. 자, 그런데 이 생각을 해보자. 지금은요, 아마 길이 잘 뚫려 있으니까 20km 정도, 거기 예루살렘에서 여리고까지 가는 거리가 20km 정도 된다고 합니다. 지금이야 차 타고 가면 금방이에요. 그런데 그 당시에는 예루살렘이라는 곳은요 해발 750m고 여리고는 해저 250m예요. 그러면 이거를 딱 위로 째면 몇 미터예요? 이 높이만 몇 미터 차이가 나요? 1km, 1000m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러면 그 20km라는 그 짧은 거리라고 생각해도 이게 1km라고 하면 그 길은 그렇게 쉬운 길이 아니라는 거예요. 거기가 어딘데 그러면서 우리 박혜주 전사님이 얘기를 하셔가지고 저도 그걸 봤어요. 그랬더니 4명의 연예인이 사막을 횡단하는 곳입니다. 사막을 횡단하는데 낮에 더위가 너무 더우니까 한 50도 이상 올라가니까 진전을 해봐야 하루에 10km밖에 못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길이요, 지금은 짧지만 그 당시에는 긴 길이었어요. 그런데 이 길이 어떤 길이냐면요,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도 있고 베들레헴으로 가는 길이에요. 이 길을 거쳐야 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길을 거쳐야 가는데 이 길에 누가 있었냐 하면 바로 강도들이 많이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길을 가려면 혼자 가면 안 돼요. 여러 사람끼리 어울려서 가야 돼요. 그런데 그곳에 한 유대인이 지나가다가 강도를 만납니다. 그리고 강도를 만나서 그 강도가 그를 때려서 거반 죽게 만들고 금품을 다 뺏어버립니다. 그가 아무리 소리를 질러봐야 그것은 광야이고 사람들이 없기 때문에 그를 도와줄 사람이 하나도 없었어요. 이 사람은요, 꼼짝없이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입니다. 그런데 상처받은 사람이요, 이 사람뿐만이 아니라는 거예요. 교구장이면요, 만나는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에요. 교회를 잘 나오다가도 순간 안 나와요. 저는 한 2주 정도 빠지면 전화를 해요. 2주 정도 빠지면 전화를 해서 집사님 어쩐 일이세요? 그러면 얘기를 안 해요. 또 물어봐요. 아, 왜 그러신데? 왜 안 나와요? 교회 나오셔야지. 그러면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상처를 받고 있다는 거예요. 상처.
근데 그 상처를 받은 사람이요, 꽝 하고 앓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이요, 인생을 살면서 대개 5가지를 가지고 상처를 받는다고 해요. 첫 번째가 물질적 상처를 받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따라하세요. 물질적 상처. 이 물질적 상처가 뭐예요? 돈. 돈을 위해서 상처를 받는 거예요. 또 두 번째는 뭐냐 하면 육체적 상처를 받는다는 거예요. 몸이 아픈 거예요. 몸이 아프니까 상처를 받는 거예요. 또 세 번째는요, 정서적 상처를 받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마음의 상처를 받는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네 번째는 인간 관계적 상처. 이것은 인간 관계에서 어울리다가 상처를 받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영적 상처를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혼이 아픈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요, 이런 상처를 다 받아요. 안 받는 사람이 없어요. 여기 중에 제가 질문을 한번 할 거예요. 여러분 교회 다니면서 상처 안 받으신 분 있으면 손 들어보세요. 다 상처를 받죠. 작든 크든 간에 누구는 다 상처를 받아요. 그런데 이 상처를요, 히브리어로 뭐라고 얘기하냐면 샤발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샤발. 이것은 그릇이 깨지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나라 말도 뭐가 있어요? 샤발이란 말이. 유리 그릇을 뭐라고 그래요? 사발이라고 그래요. 사발. 그렇죠? 비슷해. 히브리어 샤발이나 우리나라 말 사발이나 그릇이 깨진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게 내 마음속에 있는 그릇이 있었는데 이 그릇이 누구로 인하여 상처를 받아서 그 샤발이 깨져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그동안에 담고 있었던 예수 그리스도, 또 주일마다 주옥 같은 목사님의 말씀을 들은 그 은혜의 말씀, 또 성도들 간에 그동안의 관계에 맺어졌던 그 끈끈한 사랑, 그것이 샤발 안에 다 들어있었는데 이 마음에 다 들어있었는데 이 마음이 누구로 인해서 그게 딱 깨져버리니까 그게 다 날아가 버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마음속에 뭐가 있어요? 공허감이 있고 외로움이 있고 괴로움이 있는 거예요. 그 깨진 마음, 그 허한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품고 이겨나가야 되는데 이겨나가지 못하고 방황하는 거예요. 저희 교구에서도 지금 몇 명이 교회를 안 나와요. 전화를 하면 그냥 대충 이렇게 말을 하고 끝내버려요. 심방 간다면 오지 말라고 그래요. 오지 마세요, 목사님. 왜 오세요? 상처가 있기 때문에.
그런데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이 상처받을 때 우리가 꼭 해야 될 것이 있는 거예요. 내가 상처받으면요, 나를 달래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따라하세요. 달래야 되겠다. 누가 상처를 받으면? 내가 상처를 받으면 달래야 돼. 또 옆 사람이 상처를 받으면요, 싸매줘야 돼요. 자, 싸매야 된다. 싸매줘야 돼요. 교회에 상처를 받으면요, 달래야 돼. 먼저 내가 달래야 돼. 세상에 저 사람이 나를 화나게 해서 나의 이 마음속에 있는 샤바를 깨트려 버렸어. 그래가지고 안 나와요. 막 더 막 분한 거야, 막 마음속에. 그럼 막 여기저기 다 전화를 해. 울면서 전화를 하는 거예요. 막 전화를 깜짝깜짝 놀라죠. 그런데 다 양쪽 말 들어보면요, 아무것도 아니야. 예수 안에서 살아요. 예수 안에서. 우리 경로대학에서도요, 문제가 좀 있었어요. 막 화를 내셨어. 그러면 제가 덩달아서 화를 내야 돼, 안 내야 돼요? 거기다 불러다가 예수 믿는 사람은 극과 극을 가면 안 된다 그랬어요. 예수 믿는 사람은 항상 중간에 있으셔야 된다. 화가 나도 중간에 있으셔야 된다. 화가 났다고 남극 갔다 북극 갔다 그러면요, 문제가 심각해져요. 진정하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지금 경로대학이 진정해가지고 그분은 잘 참고 인내해서 복을 받았는데 큰 축복을 받았어요. 짧은 기간 동안. 여러분, 참고 인내하면 하나님께서 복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이 상처를 받으면요, 그 상처를 어떻게 해야 돼? 싸매줘야죠. 그냥 내버려두면 안 돼요. 싸매줘야지. 금요일 날 우리 서창훈 강사님이 설교를 하셔서 금요일 날 참석하신 분은 아실 거예요. 욥이 힘듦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할 때 친구가 와가지고 뭐라 그래요? 막 잔소리를 해. 그 잔소리 하는 게 그 사람한테 도움을 주는 거예요? 아니에요. 욥은 기와장을 가지고 막 긁을 정도로 큰 피부병, 몸도 아프고 마음도 아프고 자식들 다 죽어버리고 그렇게 믿었던 처는 도망가버리고 잃어버리니 얼마나 마음이 공허하고 얼마나 많은 상처를 받았어요. 그런데 정작 친구들이 와가지고 그렇게 살았어. 네가 여태껏 그렇게 살았으니까 너 그거 당해도 마땅하다. 야, 여러분, 그러면 그 욥의 그 마음이 어떻겠어요? 뭘 해야 돼요? 그냥 아무 말 하지 말고 싸매주는 거예요. 오늘 말씀 속에서 나온 것처럼 여러분 따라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달래고 싸매고. 다시 한번 따라하세요. 달래고 싸매고. 달래고 싸매세요. 오늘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상처받은 사람 몇 사람이 등장하는데 누가 누가 등장을 합니까? 제사장과 레위인과 사마리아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그런데 이 사마리아 사람이요, 그가 보여준 상처를 달래고 싸매는 방법이 있었어요. 세 가지로 한번 나눠보는데 우리 누가복음 10장 33절 말씀을 한번 다 같이 봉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0장 33절입니다. 시작. 어떤 사마리아인은 여행하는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겼다. 자, 사마리아인이 보여준 그 마음의 첫 번째가 불쌍히 여겼다는 거예요. 불쌍히. 사마리아 사람은요, 좋은 이웃이었습니다. 그 이유는 강도 만난 사람을요, 돈을 줘서 그를 구한 것이 아니라 먼저 마음속에 불쌍히 여기는 긍휼하는 마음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그에게 다가갔다는 거예요. 우리 주위에 어려움을 당하고 상처받은 사람이 있으면요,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셔야 돼요. 그리고 긍휼한 마음을 가지셔야 돼요. 아유, 쌤통이다. 잘됐다. 그래버리면 공동체는 깨지는 거예요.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어야죠. 저 사람이 어떻게 그렇게 살았으니까 당연히 그렇게 살아, 그렇게 벌을 받아도 마땅하고 그런 시험을 당하는 거 마땅하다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사마리아인이 보여준 그 첫 번째 행동이 그 돈을 주고 한 것이 아니라 그가 마음을 보여줬다는 거예요. 정말 불쌍히 여기는 그 마음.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방식인 거예요. 예수님께서도요, 공생애 시작 동안에 환자들을 보고 또 뭐 정신 나간 사람들을 보고 여러 사람들을 다 봤어요. 상처받은 사람, 고통을 당한 사람들을 다 보았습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 대처하는 방법이요, 나오시는데 마태복음 14장 14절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겼다라고 말씀하세요. 또 마가복음 1장 41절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손을 내밀어 저에게 대시며 가라사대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아라. 그래서 깨끗함을 받았다는 거예요. 누가복음 7장 13절에 말합니다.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신다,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예수님은요, 상처받은 사람들을 다가갔을 때 첫 번째 그에게 하신 생각이 불쌍히 여겼다는 거예요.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할 때도요, 그 많은 사람들을 봤을 때 긍휼한 마음을 가졌다고 그래요.
사실 알고 보면요, 세상 어떤 사람도 불쌍하지 않은 사람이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다 불쌍해요. 그래서 어떻게 알 수 있냐면요, 병원에 심방 가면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교구의 어느 권사님이 지금 수술을 해서 병원에 누워 계셔요. 그래서 우리 권사님들하고 심방을 갔는데 그렇게 막 건강하신 분이야. 성격도 너무 좋으시고 막 쾌활하고 그런 분인데 병원에 누워서 무릎 수술을 하시고 갔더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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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다 살아났어요. 죽다 살아났어요. 그 병원에 보면 사람들 보면 별의별 사람들이 다 와요. 특히 중환자실에 들어가 보세요. 중환자실에 들어가면요, 자기 호흡을 못하기 때문에 거기다가 이제 기도 삽입을 해서 자가 호흡을 못하고 기계 호흡을 하는 사람들을 봐요. 아, 그러면요, 그 사람이 얼마나 불쌍한 줄 아세요? 우리가 지금 여기에 조금 건강할 뿐이지 언제 우리가 거기 가서 이렇게 기도 삽입해가지고 호흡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런 모습을 보면요, 사람은요, 세월은 비껴갈 수가 없고 사람은 다 어떻게 아파서 병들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옆 사람 보면요, 그렇게 좀 긍휼한 마음을 가지고 좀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그 사람이 조금 말로 실수를 하고 뭐 행동으로 실수를 하더라도요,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좀 가지셔야 한다는 거예요. 또 사마리아 여인의 두 번째 모습을 보는데요, 누가복음 10장 34절입니다. 우리 34절 한번 봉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34절입니다. 시작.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고. 자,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맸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가까이 갔다 그래요. 싸매고 보듬는 일은요, 우선 마음으로 불쌍히 여길 때 시작됩니다. 그런데 마음으로 불쌍히 여기면 반드시 그 마음이 행동으로 나타나게 돼 있어요. 이것이 바로 가까이 가는 거예요. 우리 뉴스에도 그런 일들이 좀 빈번하게 많이 나오잖아요. 어떤 술 취한 사람이요, 길을 가다가 도로에서 쓰러졌어요. 그러면 어느 사람 지나가는 사람도요, 그 쓰러진 사람을 쳐다보질 않는다네요. 100에 2명 정도 쳐다보고 가서 이렇게 얘기한대요. 우리 김성원 목사님 사모님이 그러신대. 술 취해서 쓰러진 사람이 있으면요, 그냥 안 간대요. 가서 아저씨 무슨 일 있으세요? 야, 훌륭하죠? 보통 98명은 지나가 버린대요. 예를 들어서 우리 교회 새 가족이 왔습니다. 여러분, 새 가족은요, 영적으로 약한 사람들이에요. 또한 인생을 살다 보면 여러 가지 상처를 받는 사람이 있습니다. 유심히 보니까요, 우리 교회 98%는 인사를 안 합니다. 문제가 심각하죠.
한 번 아는 척하면요, 그분 1개월 더 나오셔. 100명 아는 척 해보세요. 평생 나오셔. 왔는데도 아는 척 안 하고 가까이 가서 인사도 안 하고. 그런데요, 여기 보면은 사마리아인보다 먼저 온 사람이 있었어요. 바로 제사장과 레위인이었습니다. 이 제사장과 레위인이 강도 만난 사람을 갔는데요, 가까이 가보지도 않았어요. 쳐다보지도 않았어. 말도 안 붙였어요. 그냥 쓰러져 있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냥 지나갔어요. 왜 그랬냐면요, 성전에서 제사를 드릴 때 모든 제사장이 다 봉사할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그 당시에요. 그 당시에 제사장과 레위인은요, 약 2만 명 정도 됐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성전에서 봉사할 수 있는 사람은 대개 한 700명 정도 됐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매일 가서 전임 사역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파트를 나누는 거예요. 지금으로 얘기할게요. 파트로 나눠가지고 파트 사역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700명이 뭐 한 달에 한 번씩이라든지 뭐 이렇게 해가지고 나누어가지고 파트 사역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집으로 지금 돌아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데 다음 차례가 될 때까지 기다려요. 그런데 왜 제사장과 레위인이 그 사람들을 피했냐? 그것은 부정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마음은 원하지만 율법에 의하면 죽은 사람이나 쓰러져 있는 사람, 또 피를 흘린 사람이 있다고 하면 그것을 만지면 그게 부정한 거예요. 특별히 제사장과 레위인들이요, 부정하면요, 성전으로 들어가서 일주일 동안 정결의 과정을 거쳐야 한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얘기하면 가서 열심히 일주일 동안 사역을 하고 집에 가서 이제 낮잠도 자고 늦잠도 자고 좀 맛있는 것도 먹고 좀 쉬어야 되는데 가다 보니까 부정한 사람이 있었던 거야. 그런데 이 사람을 만지서 이 사람 피 흘리는 것이 내 몸에 닿다고 하면 그것이 부정하기 때문에 다시 어디로 가야 돼? 예루살렘 성전에 가서 나는 부정하다. 그래서 일주일 동안 회개하고 일주일 동안 거기서 지내야 돼요. 그리고 그것뿐만 아닙니다. 그동안에 제물도 못 먹고요, 십일조도 먹을 수가 없었어요. 거둘 수도 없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 입장에서 생각할 때는 충분히 이해가 되는 거예요. 이거 이분을 만져주면 내가 도로 성전에 가야 되는 거예요. 또 더 큰 것은 뭐냐 하면요, 이방인이면 더 큰 문제가 된다는 얘기예요. 만일 제사장이 가까이 가서 그 사람을 만졌는데 그 순간 그 사람이 죽었다 이렇게 되면 제사장은 거기서 자기 옷을 찢어버려야 돼요. 율법에 의하면 자기 옷을 찢어버려야 되고요, 머리에 재를 뿌리고 한참 동안 회개를 해야 돼요. 그런데 지금 막 힘든 예배를 마치고 돌아왔는데 그런 일을 할 필요가 있겠어요? 설령 그가 죽지 않고 피만 흘리고 있어도 그 피를 손에 묻히는 순간 제사장은 부정하게 된다는 얘기예요.
바로 이거예요, 여러분. 그 사람을 만지면 내가 피해가 있는 거야. 제사장과 레위인이. 그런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요, 여기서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예배가 무엇인지를 우리는 다 깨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종교인이 된다는 거. 그냥 교회만 왔다 갔다 하고 예배만 드리고 왔다 갔다 하는 것, 이것이 종교인인 거예요. 그런데 신앙인이라고 했다고 하면 그냥 지나가지 않았겠죠. 그 사람을 도와줬겠죠. 그러니까 늘 사람들은요, 그 마음속에서 이 두 가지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내가 참된 신앙인인가, 정말 진정한 종교인인가. 그 신앙인과 종교인 사이에서 늘 헤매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정말 그가 만일 좋은 신앙인이 되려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를 살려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러나 만일 그가 좋은 종교인이 되려면 가까이 가지 않는 것이 좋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어떤 쪽을 택하시겠어요? 여러분, 예배는요, 이 예배당에서 드리는 이 예배는 좀 형식을 가지고 예배를 드려요. 그 형식으로 예배를 드리지만, 그러나 그 예배는 여기 교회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어디로 나가야 돼요? 세상으로 나가요. 예배는 1시간 드리지만 세상은 일주일 동안 우리가 살아야 돼요. 그러면 그 세상에서 드리는 예배는 뭐냐면 형식적인 예배가 아니라 삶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것, 이것이 참된 예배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진정한 예배의 성공자가 되기 위해서는요, 삶 가운데 나가가지고 정말 힘들고 어려운 사람이 있다고 하면 그냥 지나쳐 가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을 살릴 수 있는, 그 사람한테 정말 더 유익을 줄 수 있는 무엇인가를 찾을 수 있는, 그래서 그것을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지. 불쌍한 사람이 있다고 해요. 너는 당연히 그렇게 벌받는 게 싸다고 생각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또 우리가 또 찾을 수 있는 건 뭐냐 하면요, 그 사마리아 사람이요, 상처받은 사람을 나귀에 태우고 주막집에 데려가 돌봐줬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주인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다시 내 일을 보고 와서 2 데나리온을 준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를 끝까지 돌봐줬다는 얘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요, 여기서 이 설정한 이 메시지, 이 스토리는요, 우리가 잘 생각해야 되는데, 강도 만난 사람은 유대인이었고요, 그를 돌봐준 사람은 사마리아 사람이었어요.
근데 사마리아 사람은요, 유태인과 관계가 너무 안 좋았어요. 왜 안 좋았냐 하면요, 사마리아인은 주전 8세기에 이스라엘이 아시리아에 붙잡히게 됐고 포로 생활을 할 때 거기서 혼혈이 됐어요. 그러니까 아시리아 사람들과 결혼도 하고 자식도 낳았어요. 그러니까 혼혈인이 된 사람, 그 사람들이 그리심산 그 동네가 바로 사마리아예요. 그 사마리아 지방에 모여 거주하는 사람들이 바로 사마리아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유태인들이 봤을 때는요, 이 사마리아 사람은 대단히 잘못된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은 당연히 벌을 받아도 싸다는 얘기예요. 다시 한번 얘기하면 예수님께서 우물가의 여인을 만납니다. 우물가의 여인을 만났을 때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여인하고 대화하는 것이요, 이것이 그 당시에는 굉장히 획기적인 일이에요. 유태인은 그 사마리아 땅을 밟지 않기 위해서 돌아갔어요. 돌아갔는데 예수님은요, 그 돌아가지 않고 사마리아 땅에 가고 사마리아인 중에서도 사마리아인들이 포기한 여인을 만났어요. 오늘 우물이 우리가 찬송했잖아요. 우물가의 여인처럼. 그 우물가의 여인처럼요, 사마리아 사람 중에서도 지극히 잘못된 사람이었단 말이에요. 삶에 어려움이 있고 상처가 있던 사람이에요. 그 여인과 대화를 했다는 건요, 대단한 얘기예요. 대단한 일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유태인들이 2세기의 유대인 문헌을 보면요, 유대인들이 싫어하는 세 민족이 있었습니다. 그 첫 번째가 블레셋 사람이고, 두 번째가 에돔 사람이고, 세 번째가 사마리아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사마리아 사람과 밥 먹는 것을 같이 밥을 먹으면요, 돼지랑 같이 밥을 먹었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정도로 사마리아 사람을 싫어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싫어한 그 사람, 어떻게 보면요, 거꾸로 생각해 보면요, 여러분 누가 더 상처를 받았겠어요? 유태인 이 사람이 더 상처를 받았겠어요? 아니면 사마리아 사람들이 더 상처를 받았겠어요? 사마리아 사람들이 더 상처를 받고 살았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얘기하면 상처받은 사람은 더 상처를 더 크게 받은 사람은 누구라고요? 사마리아 사람. 그런데 지금 어떤 일이 벌어져요? 더 큰 상처를 받은 사람이 덜 상처받은 유태인을 돌봐주고 있다. 우리 교회 안에서도 나에게 상처를 많이 준 사람이 있다고 하는 사람이 있다 할지라도요, 그 사람이 내가 그 사람을 도와준다는 얘기예요. 그 사람이 아무리 미워도 예수님의 방식이고 예수님의 형식이라고 하면 그 사람을 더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바로 이것이 예수 믿는 사람의 특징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오늘 우리들에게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바로 이거예요. 아무리 내가 상처를 받았다고요, 그 상처에 우리는 지지 않습니다. 나에게 더 상처 준 사람이 있다면요, 그 사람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다면 가서 도와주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크리스찬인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메시지를 가르쳐주기 위해서 오늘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맺겠습니다. 상처는 누구에게나 있어요.
그 상처가 작던 크던 간에 말입니다. 내 상처가 워낙 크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돌봐줄 경향이 없다고 하면 우리는 제사장이나 레위인처럼 좋은 이웃이 되지 못할 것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좋은 이웃과 그렇지 않은 이웃이 되는 것은 지금 여러분 앞에 있습니다. 아무쪼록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좋은 이웃이 되어서 예수님께서 사마리아인을 칭찬하신 것 같이 그 칭찬을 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